그냥 가지 말고 내려와서 만들어 허리를 탁 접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잡았으면은 넘기요. 가도 그냥 가지 말고 막 찍어서 이렇게 잡으면 큰 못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숨어 있는 거야 상관이 없죠. 자, 여기서 짧게 놓고
이야, 저렇게 나와야 돼.
찍어서 밀어서 만들어주고, 허리 잡았어. 그냥 이렇게 가는 순간 재미가 없죠.
네.
넘겨야지 이렇게. 아, 이거 아무나 쓰지 이렇게 써서 휘는 거냐 뭐. 이제 찍어서 넘겨서 제어를 할 수 있어야지 이렇게. 조금해도 머리가 있어야 되고 뒤에도 회봉을 정확하게 하셔야 되고, 당기고 여기서 자연스럽게 돌아와 주시고, 가서 내려와서 내려와서 여기서 짧게 대신 두껍게 돌아와서 찍어서 넘겼는데 붓부터 먼저 내주고, 붓대부터 먼저 내주면서 끌어주고, 이런 엇각 45도도 다 만들어 주시고, 획수가 없어도 항상 마지막에 책임을 딱 쳐. 약하게 여기를 들어가도 여기도 기다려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똑같은 갈고리를 두 번 해야 되는데 이렇게 참을성이 있어야 돼. 그렇다고 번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확 번지거나 이러지도 않죠. 허리를 딱 잡아서 만들어 주시고 점화야 하옵니다. 이렇게만 쓰면은 승산이 있다는 거죠. 가뜩이나 지금 한문이 인기도 없잖아요. 근데 선질로 바꿔야지. 갈붓을 어떻게 운필을 할까?
캘리에 눌려가지고.
근데 중요한 건 캘리도 오래 하면 재미없거든요. 그럼 같이 해야 잘해야지. 이렇게 뭔가 또 이런 필력에서 요구하는 것은 정확성이라든가 침착성이 있단 말이죠. 짧게 왔어. 그냥 안 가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버리면 미끄럼틀 타는 거니까 여기서 접어서 돌려서 더 붓 안쪽으로, 여기보다는 더 안쪽으로 해주면 더 각도도, 요 각도도 유지하면서 더 각도를 더 안으로 말 수가 있죠. 이렇게. 처음에 붓을 댈 때 들어가는 쪽,
네.
그러니까 붓이 책에 따라서 이렇게 각도면 이렇게 될 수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찍으면 45도는 아니더라도 넘기면 되죠. 이렇게.
네.
그럼 이것도 하나의 머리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요 찍었을 때 요 구간들은 엄청나게 딱딱딱 밀어주다가 갑자기 이제 붓이 풀리면서 여기 구간이 속도가 나는 거죠. 그런 부분을 넘겨서. 물이 없으면 더 천천히 하시면 돼. 물이 없어도 없는 물을 짜낼 수 있는 능력. 그거는 붓을 이렇게 박아야 돼. 박는다는 거는 펌핑을 한다는 거예요. 펌핑.
네.
그 재미가 있잖아요. 그냥 쭉쭉 미는 획이 아니잖아요. 그냥 가지 말고 넘겨서 살짝 방향을 틀더라도 이렇게 붓대가 넘어와서 지가 알아서 따라온단 말이에요. 붓이 이렇게 붓대만 까주면 지가 휘어서 돌아가요. 어떻게 안 해도. 점 하나에도 이유가 있게 쓰시라. 군자도 많이 나오고 제자도 많이 나오는데 붓이 들어갔어. 뛰지 않아도 다 연결이 된다는 거죠. 요 짧은 획 하나 긋는데도 이렇게 무심코 긋는 획이 지나고 나면 내가 획을 책임질 수가 없잖아요. 이제 백스페이스로 해가지고 좀 시간을 돌릴 수가 없잖아요. 더욱더 이건 안 좋은 거예요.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clears throat> 잘 쓰려면 잘 그리셔야 돼. 형태는 뼈대니까 잘 그리셔야 되는 것이 맞죠. 근데 거기서 리듬이 나오고 대소 강약이 나오고 경중이 나오고 보이죠?
예.
이게 지가 왔으면 얘가 내가 붓을 안 만들어도 지가 내가 끌어주면 지가 따라온다니까. 그치, 그런 재미도 있다니까. 그래서 하나잖아. 붓대와. 그래도 안 똑같아요. 똑같을 수가 없어. 똑같고 싶어도 똑같을 수가 없어. 얘는 조금 밖으로 나가다가 억각 찍어서 찍어서 보이죠?
예.
새끼 꼬듯이 막 붓질을 막 허리 딱 세워서 평포로 만들어서 갑자기 넓어지게.
올라가면 안 되고 그거는.
아, 올라가면 예서로 바뀌니까. <laughs> 저 때는 그런 거 없어. 그냥 쭉쭉 쭉쭉 쓰셨어. 쭉쭉. 이 선생님이 그냥 쭉쭉쭉 써. 당연히 그때는 이제 그것도 힘들었죠. 그렇게 쓰기도 어려웠는데. 지금은 시간이 지나서 또 다른 미감을 찾는 거죠. 저만의 또 미감을 찾는 거지. 이 점 세 개도 다르게.
진짜.
원래는 갈고리가 맞는데 없어도 돼요. 아까 저 주차 쓰신 거죠. 이렇게 찍었으면 넓게 좀 잡으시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지나간다 이 정도. 흐름이라는 것이 이만큼 있으면 마음속으로 조금 더 위로 점도 다 첫 머리 모양이 다르면서 눌렀으면 찍었어. 뒤통수 나왔죠. 이렇게 찍었으면은 내가 앞으로 오면은 뒤가 커질 것이고 좀 책이 그렇죠? 뒤통수가 나오죠. 그러면서 이 상태에서 그냥 안 가고 이제 여기서 다시 들어가 나오죠. 일반 해석에서는 있을 수 없죠. 근데 지금 해야지 돼. 지금.
북이.
아니, 그러니까 해서라고 해서 그냥 로봇처럼 지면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쭉쭉 이렇게 쓰는 거 말고 뭔가 달래주면서, 저는 이제 그게 보인다는 거지.
네.
그땐 저도 이렇게 썼어.
네.
그냥 탁 찍어서 그냥 이게 다야. 이게 다 재미가 없죠. 완전히 맨날 똑같은 것만 이러는데.
네.
그래서 보이지 않는 그 거리, 보이지 않는 구간 반복. 구간에 들어가서 어떻게 돼요? 코너 급회전 구석 구간은 감속을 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표지판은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점 하나, 이거 세 개도 이렇게 기울기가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 이게 건축이에요, 건축. 같은 건데, 약간 점 갈고리 기다렸다가 중심 맞춰주시고. 짧게 해놓고 좁게 해놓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짧은 획도 찍어서 그냥 가지 말고 찍어서 넘기시라 이 말이죠. 이런 것만 알아도 완전히 글씨가 바뀌는 거죠. 항상 올라가고 중심축
찍어서 찍어서 넘기는 그게 참 잘 안 되더라고.
튀어나오고 감싸주고, 대신 답답하니까 이런 데 띄워주고, 마름모 구조, 들어왔으면 나가는 구조, 특자도 납작 이렇게. 그래서 어떤 아웃라인을 보고 연습을 하시니까 좋아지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냥 막.